갤럭시 에스이십오 시리즈 출시일이 이천이십오 년 이월 칠일로 확정되었습니다. 언팩 행사는 일월 이십삼일이고 이십사일부터 이월 삼일까지 사전 예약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에스이십오를 기다리시는 분들은 이번에 사전 예약 혜택이 궁금하실 텐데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혜택 정보와 가격 백만 원 이상 할인받는 방법을 공유받으실 수 있습니다. 현재까지 유출된 내용에 따르면 사전 예약 혜택 사은품은 업체마다 다르겠지만 더블 스토리지가 추가될 것으로 예측되는데요. 더블 스토리지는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를 사면 오백십이 기가바이트를 개통할 수 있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사은품은 버즈 프로 쓰리 또는 삼성 케어 플러스 등등 전작과 거의 동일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번 시리즈에도 울트라 모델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나 울트라 기준 후면 카메라는 이억 화소, 광각 렌즈는 오백만 화소가 장착되어 전작과 동일하지만 초광각 렌즈는 기존 천이백만 화소에서 오천만 화소로 개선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색상은 블랙, 블루, 그레이, 화이트 네 가지 기본 색상으로 출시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번에 시리즈의 슬림 모델이 출시되는 거 알고 계셨나요? 슬림 모델이 나온다면 유에프에스 사 점 영 규격의 이백오십육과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용량이 제공될 가능성이 높아요. 가격은 전작보다 십만 원 이상 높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떻게 하면 저렴하게 개통할 수 있을까 고민되지 않으신가요? 자급제 개통은 통신사 지원이 불가능하고 대리점은 호갱 조건으로 영업하는 매장들이 많고 공시지원금도 높지 않아서 걱정이실 텐데요. 제가 에스이십오를 최대 백만 원 이상 할인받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휴대폰 성지 매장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성지 매장은 통신사 지원 혜택과 추가적으로 보조금을 제공받아서 두 개의 할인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현재 아이폰 십육과 갤럭시 에스이십사를 한 자릿수 또는 영 원에 개통이 가능하고 보급형 라인업이나 출시된 지 일 년 이상 되는 스마트폰은 돈 받고 개통이 가능합니다. 성지 매장 찾아가는 방법은 네이버 카페 휴대폰 클라쓰 가입해서 최종 할인 가격이 숫자로 적혀있는 시세표와 전국에 있는 성지 매장 위치를 알 수 있는 좌표 공유받고 찾아가는 방법입니다. 카페 가입하면 에스이십오 출시 소식도 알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카페에 입점해 있는 성지 매장 내에서 사전 예약 혜택도 진행하기 때문에 사전 예약 혜택 받으면서 스마트폰을 최대 백만 원 이상 할인받아서 살 수 있습니다. 할인 혜택이 좋은 만큼 재고가 빠르게 소진될 수 있으니 미리 가입해놨다가 빠르게 개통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휴대폰 클라쓰 검색해보세요.